그거는 뭐 하는 거예요?
제로분리대를 만들고 있습니다.
여기 문지방에다 하는 거죠?
네, 거기 앞에 보면은 좀 올라와 있잖아요.
네.
혹시 다니다 다칠까봐 다치지 말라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제로분리대 되는 거예요. 왜 단차가 나서 혹시 다니다가 걸리면 다칠까봐
문지방 대용인 거죠?
네, 다치지 말라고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제로 분리대. 알겠습니다.